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난번 보여드린 그리핀도르 영상 이후에 가장 많이 요청이 왔던 컨셉이 슬리데린 컨셉입니다. 그동안 계속 슬리데린 컨셉을 시도해왔었는데 도저히 슬리데린 느낌이 나는 한복을 대여해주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래오래 고민하다가 제가 또 무모한 도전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복부터 장식까지 전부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이에요. 뭐 언제는 말이 되는 걸 했었나요? 각설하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슬리데린 컨셉 장식부터 냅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슬리데리게를 만들어 볼게요. 정말 신기하게 해리포터의 메인 주인공인 해리포터가 소속되어 있는 그리핀도르보다 대립관계에 있는 기숙사인 슬리데린 기숙사가 인기가 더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도 슬리데린 좋아합니다. 빌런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마이너한 다크 그린 컬러를 메인으로 쇠맛 가득한 어두운 은색의 조합으로 굉장히 판타지스러움 낭낭한데 거기에 악당 재질 가득한 퇴폐미와 특유의 분위기까지 더해져 덕후몰이 진하게 할 관상이라는 거죠. 이 특유의 분위기를 어떻게 살릴까 정말 고민 많이 해봤는데요. 일단 슬리데린 배지 먼저 만들고 마저 고민해보겠습니다. 그리핀도르계와 마찬가지로 각 기숙사를 상징하는 엠블럼을 금속 재질의 배지로 만들어 노리개 메인을 장식해주겠습니다. 배지의 큰 틀은 단단한 아크릴로 휘뚜루마뚜루 두툼하게 만들어줬고요. 배지의 중심에 올라갈 방패 모양의 얇은 틀은 젤로 만들어 모양을 예쁘게 다듬어 놔줍니다. 밑판에 방패를 합체시켜줍니다. 방패의 얇은 단차를 이용한 입체감을 극대화시켜주기 위해서 조금 번거롭지만 이렇게 따로 만들어 올려줘야 더 디테일하고 완성도 있게 나오더라고요. 꾸덕한 젤을 얇게 발라 잘 밀착시켜 큐어해줍니다. 이제 이 위에 엠블럼의 화려한 장식을 양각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각 기숙사마다 이 방패 주변 장식들 디테일이 전부 다른데 슬리데린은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하고 곡선으로 흐르는 느낌의 힘있는 줄기들이 마치 웨이브 넣은 헤어스타일처럼 동글동글 말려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양각을 확실하게 표현하기 위해 도톰하게 올라가는 꾸덕한 젤을 사용해 젤을 얹듯이 라인을 그려줍니다. 지금 이게 양각만을 위한 젤이에요. 나중에 전부 컬러 체인지 해줄 거라서 색깔은 아무거나 선택했습니다. 두꺼운 부분은 더 두껍게, 얇은 부분은 날카롭게 강약 조절해주며 마치 예술작품 깎아내듯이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올려주겠습니다. 밑판 모양은 무시하고 엠블럼 자체의 모양을 생각해서 그려줄게요. 일부러 밑판을 엠블럼 모양보다 크게 대충 만들어둔 거라 엠블럼 모양만 잘 생각해서 작업해주면 됩니다.
양각을 다 만들어줬으면 크기에 맞춰 이름표를 만들어 올려줄 겁니다. 젤을 빚어 얇게 핀 다음 곡선의 판을 만들어 큐어해줍니다. 만들어준 판 위에 슬리데린 글자를 써넣어 이름표로 만들어줄 건데요. 배지의 다른 문양과 마찬가지로 글자를 도톰하게 올려 양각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디테일한 글자를 쓰는 거다 보니 좀 더 얇은 라인에 특화되어 있는 검은 젤을 사용해줄게요. 투코까지 해서 도톰하게 양각을 살려주겠습니다. 고풍적인 분위기에 맞춰 글자도 삐침을 추가해 고딕체로 만들어주고요. 휘뚜루마뚜루 균형 있게 예쁘게 글자를 정리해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참 쉽죠? 큐어까지 완료한 이름표를 배지 아랫부분에 부착해준 다음 handpiece로 아웃라인을 정리해주겠습니다. 만들어준 양각 부분 외에 짜투리 부분 전부 갈아 없애줄게요. 패턴의 굴곡에 맞춰 디테일하게 다듬어주고 위에 고리 걸릴 부분만 남겨주겠습니다. 만들다가 깜빡한 게 생각났습니다. 방패 위쪽에 기사의 갑옷과 투구 형상이 각 기숙사별로 다르게 장식되어 있는데 그것까지 입체적으로 만들어준 다음 위 고리 부분도 정리해줄게요. 방패의 중심에 슬리데린의 상징 동물인 뱀도 따로 만들어 올려줄게요. 투명 팔레트 위에 먼저 젤로 뱀 형태를 잡아준 다음 큐어한 후 배지에 부착해줍니다. 이제 형태는 다 끝났습니다. 마무리로 멋지게 채색을 해주면 돼요. 배지 전체를 먼저 검은색으로 칠해줍니다. 굴곡진 부분, 파인 부분 전부 빼놓지 않고 꼼꼼하게 칠해줄게요. 슬리데린의 쇠맛 가득한 다크 실버 느낌은 이걸로 내주겠습니다. 이게 단종이 돼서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 다시 재출시가 됐어요. 이제 마음껏 쓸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메탈릭한 표현이 가능한 은색 잉크인데요. 건조도 빠르고 얇게 발려서 아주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양각으로 살려놓은 입체 부분에 살짝씩 터치만 해줘도 메탈릭한 느낌이 확 살아나서 너무 예뻐요. 뱀 부분은 좀 더 디테일한 작업을 위해 메탈 실버 젤로 칠해주겠습니다. 전체를 칠하는 게 아니라 작은 붓으로 콕콕 찌르는 느낌으로 비늘을 표현하듯이 터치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방패 부분도 젤로 칠해 마무리해줍니다. 테두리 부분만 선명하게 안쪽으로 올수록 흐려지게 칠해서 빈티지함 한 스푼 더해줄게요. 배지가 완성됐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노리개를 만들어 봐야겠죠. 노리개를 만들 끈은 옅은 풀색과 진한 녹색으로 톤을 맞춰주고 거기에 봉술까지 달아줄 겁니다. 만들어 놓은 구멍에 끈을 꿰어서 위쪽 매듭 먼저 만들어줄게요. 위쪽에는 풀색으로 생쪽 매듭과 병아리 매듭을 넣어주겠습니다. 중간중간 은색 파츠도 같이 꿰서 쇠맛 낭낭하게 더해줄게요.
끈색만 봐도 슬리데린 느낌 물씬 나는 게 아직 완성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설레네요. 국화매듭 가방끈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국화매듭 배워보고 싶다고 하셔서 너무나 기쁜 나머지 설레는 마음으로 공지를 올리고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요. 또 나만 진심이었지. 다들 어디 가시고 배워보고 싶다고 하셨으면서. 그래도 몇 분과 함께 오붓하게 데이트 방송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배지의 아래쪽은 진한 녹색 끈으로 생촉매듭과 국화매듭으로 꾸며줬습니다. 봉술은 슬리데린의 컬러인 녹색들과 은색을 섞어 5줄로 이어주겠습니다. 전부 이어주고 봉술의 끝단을 V자 형태로 정리해서 마치 넥타이 끝단처럼 단정하게 다듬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진주와 은색 비즈들을 끼워주고 체인과 함께 레이어드해 봉술 쪽에 달아줘서 화려함을 한층 더해주겠습니다. 제가 슬리데린 컨셉을 정말 기대하고 고대하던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멋진 갓을 선물 받아서인데요. 멋진 갓은 있는데 거기에 갓끈이 또 빠질 순 없잖아요. 슬리데린 스타일 갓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마침 완전 찰떡 안성맞춤 얇은 매듭끈이랑 완전 느좋 비즈들 잔뜩 있어서 비즈 중에서 슬리데린 느낌 낼 수 있는 조합으로 골라서 하나하나 꿰어주겠습니다. 비즈가 잘 안 꿰어질 때는 이렇게 끈에 순간 접착제 발라서 얇고 날카롭게 굳혀준 다음 꿰어주면 아주 쏙쏙 들어간답니다. 끈은 두 줄 겹쳐 사용할 거라서 길게 뽑아줬고요. 비즈의 시작과 끝부분에 전부 도레매듭을 지어줘서 갓끈이 찰랑거리면서 흔들려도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게 자리 잡아줄 겁니다. 초록초록한 옥의 느낌과 은색 비즈들 전부 모아보니까 역시나 너무 예쁘네요. 마침 어두운 초록색 끈이랑도 분위기가 딱 맞고 영롱 반짝한 애들이 모여서 이렇게 퇴폐적이고 쇠맛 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니 저는 정말 천재인 것 같아요. 제가 만들었지만 정말 마음에 듭니다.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이번에는 갓도 쓰고 바지도 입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갓 때문에 머리 장식은 보여드릴 수 없고 아예 노리개와 이어지는 허리춤을 화려하게 만들어보자 해서 술띠를 만들어 허리에 감싸줄 겁니다. 은은한 은색빛이 도는 흰 끈으로 만들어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갓끈과 비슷해요. 줄줄이 비즈를 끼워주고 도레매듭으로 마감해주면 됩니다. 술띠는 전체적으로 좀 밝은 느낌을 주기 위해 옥색과 흰색 위주로 넣어줬습니다.
여기 술띠에 술이 빠질 수 없겠죠? 끈 끝부분에 초록색과 은색 술로 마감해 길게 늘어뜨려줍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은살을 감아서 메탈릭한 느낌을 더해주겠습니다. 이게 슬리데린 스타일 한복을 먼저 구상하고 액세서리를 디자인한 건데 대체 슬리데린 느낌의 착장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죠? 다음 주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한복 만들기부터 착장까지 다음 주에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연 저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